다 같이 박수!
아, 회사에 관심이 너무 없으신 거 아니에요? 애사심이 좀 부족한 것 같은데.
낮지 않은 연봉이라는 장점도 있었는데요.
예상했던 것보다는 금액이 더 크더라고요.
와, 다음 리뷰도 진짜 할 말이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한국주택금융공사 공채 이십팔 기
저희는 한국주택금융공사 공채 이십팔 기
부산지사 박경진 주임.
대구지사 오은호 주임.
서울 동부지사 윤채연 주임.
인천지사 임지훈 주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가 다 같이 모인 이유가 있죠?
네, 오늘 저희가 잡플래닛에 올라온 한국주택금융공사의 리뷰를 보고 실제로는 과연 어떨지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신입사원인 저희가 느낀 대로 솔직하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근데 일단 저희 그 잡플래닛 평점이 사 점 일 점이라 여기서부터 느낌이 딱 오지 않나 싶은데요. 그럼 현직자들의 HF real 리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리뷰를 보기 전에 다 같이 박수!
뭐예요?
아, 뭐 좋은 거겠죠?
좋은 거 맞습니다. 저희가 다 알고 있기는 한데 한 번 더 자랑하고 싶어서 박수로 시작을 해봤습니다. 우리 주택금융공사가 이공이오 잡플래닛 어워즈에서 일하기 좋은 회사 탑 일레븐에 선정됐습니다.
오늘 솔직하기로 했잖아요. 사실 저는 어워즈 수상을 이번에 알긴 했어요.
아, 회사에 관심이 너무 없으신 거 아니에요? 애사심이 좀 부족한 것 같은데.
어, 제가 좀 늦게 알긴 했지만 이 선정된 열한 곳이 전국 상위 영 점 영영일 퍼센트에 해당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같이 선정된 곳으로는 대기업 중에서는 기아, 넥슨게임즈, 외국계로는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등이 있어서 놀랐습니다.
또 현직 직원들 리뷰 데이터 기반으로 기업 내부, 외부의 다양한 평가 지표를 종합적으로 반영했다고 하니 더 믿음이 가기도 하고요.
그리고 올해 어워즈 키워드인 견고한 성장을 중심으로 평가가 이루어져서 단순히 일하기 좋은 회사가 아니라 지속적인 성장 가능성까지 고려한 평가이기 때문에 더 뿌듯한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다 밝히면 안 됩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잡플래닛 리뷰를 같이 한번 보실까요? 첫 번째 리뷰입니다. 짠! 보이시죠? 자유로운 사내 문화를 가진 금융공기업.
어, 장점으로 비교적 수평적인 분위기, 개인의 자유를 중시하는 기업 문화라고 해주셨는데 이 비교적인은 무슨 뜻일까요?
금융공기업이다 보니까 딱딱하고 차가운 느낌을 생각할 수 있는데, 어, 실제로 다녀보면 그게 아니잖아요. 어, 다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공사라는 그 단어가 주는 느낌도 있고.
어, 저는 취준생 때 전세대출을 직접 받아본 경험이 있어서 그런지 너무 고맙고 따뜻한 곳이었답니다.
그리고 다른 리뷰에서도 연차 사용이 자유롭고 유연근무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저희 유연근무제가 어떻게 되는지 간단하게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유연근무제란 주어진 업무 시간 범위 내에서 개인의 필요에 따라 근무 시간을 조절할 수 있는 제도인데요. 보통 삼십 분 정도 출퇴근 시간을 조절하시는 경우가 가장 많은 것 같아요.
또 업무나 고객에게 피해가 가지 않는 선이면 십 분 단위로 외출을 자유롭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운동이나 취미생활 하기에도 굉장히 유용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아직 외출만 사용해봤는데요. 유연근무제를 사용하면 지하철 출퇴근 인파를 피할 수 있으니까 보다 쾌적하게 출퇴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피씨오프 제도가 있다 보니까 저도 업무 끝나면 좀 빠르게 퇴근을 해서 여러 가지 운동을 해보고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이 업무 시간 외에도 좀 균형적인 삶을 유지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부산에 있는 본사가 좋고 젊은 조직 문화. 다음 리뷰에서도 워라밸과 젊은 조직 문화라고 해주셨는데, 일단 부산에 있는 본사, 음, 수도권에 연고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지리적으로 아실 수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부산도 살기 좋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수도권에 비해서는 뭐 물가, 집값, 그리고 교통비까지 조금 더 저렴하다 보니까 정착하시고 장기 근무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직원 입장에서는 이런 부분도 확실히 큰 장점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네, 인프라도 수도권 못지않아서 그런지 부산에 본사가 있다는 게 사회초년생인 제 입장에서는 장점처럼 느껴지더라고요.
그럼 이번엔 조직 문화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해 볼까요?
제가 입사 후에 가장 먼저 체감한 부분이었는데 직급에 상관없이 자유롭게 의견을 나눌 수 있는 분위기라 저도 부담 없이 의견을 낼 수 있었고요. 제 바로 옆자리에 계신 차장님께서도 직급 차이를 느끼지 못할 정도로 편하게 대해주셔서 빠르게 적응하고 즐겁게 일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신입사원인 저도 존중받고 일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고 있고 또 경직되지 않는 분위기로 편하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저는 고교 전형으로 입사를 해서 스무 살 육 급 주임이지만 대부분 대졸 전형 입사로 오 급 주임님들이신데요. 그럼에도 업무에 차별 없이 그리고 직급이나 나이에 상관없이 본인 분야에서 좀 열심히 일하고 또 역량을 쌓을 수 있는 환경이다 보니까 동기부여가 잘 되고 있습니다.
저도 존중해주시는 부산지사 팀원분들 덕분에 재밌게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laughs> 훈훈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금융권에 맞는 낮지 않은 연봉이라는 장점도 있었는데요. 모두 동의하시나요?
어머, 예상했던 것보다는 금액이 더 크더라고요. 처음에 알리오에 공고된 사천사백만 원 정도만 생각했는데 그게 성과급이나 수당은 제외된 금액이라.
평균적으로 성과급이 연봉의 십삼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하니까 어, 이 금액까지 합치면 더 만족스러울 것 같아요. 하지만 연봉도 올려주신다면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물론 공사보다 급여 수준이 더 높은 것도 있겠지만 업무 강도나 안정성 등을 생각했을 때 저도 만족합니다. 자, 그럼 다음 리뷰도 함께 볼까요?
다니기 좋은 회사입니다. 매번 이동해야 하는 순환근무만 제외하면 모두 만족! 이렇게 남겨주셨는데요.
공기업이다 보니 업무나 지역 순환 근무를 피할 수 없는데 세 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저는 서울에 살면서 인천으로 출퇴근 중인데요. 순환근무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금전적인 부분이 염려가 되는데 회사에서 직원 합숙소 등의 주거 지원을 제공해 주셔가지고 걱정이 덜어지더라고요.
저도 본가가 강원도인데 부산지사를 희망해서 내려오게 된 케이스예요. 어, 지금은 회사에서 지원해준 숙소에서 지내고 있고요. 회사까지는 걸어서 한 이십 분 정도라 어, 거리도 괜찮고 대중교통도 편해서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
제가 있는 지사에도 순환근무로 숙소에서 지내는 분들이 몇 분 계신데요. 대체로 만족하시더라고요. 어, 특히 저희 또래나 자취 안 해보신 분들은 아주 많이 만족하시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럴 수 있죠. 주거 비용도 좀 안 들고 지사랑 가깝고 이렇다 보니까 동네가 익숙하지 않아도 적응을 좀 더 빨리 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또 공사의 경우 전국에 지사가 있지만 수도권 지사 비중이 높고 지방의 경우도 도단위로 하나씩 있는 편이라 비교적 대도시에서 계속 근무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첨언하자면 순환근무를 단순히 근무지가 바뀐다는 관점에서 보면 어, 단점으로 생각할 수 있겠지만 다양한 업무를 경험하면서 주택금융 전반에 대한 전문성을 기를 수 있다는 장점도 분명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복장 자율성이 높은 편이다. 그리고 복장이 자유롭고 다른 사람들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된다. 이런 것처럼 복장에 대해서도 얘기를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오늘 저희가 입고 온 것처럼 평소 출근 때도 풀정장이 아니라서 어, 그런 점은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요. 또 공사는 비대면 상품 취급 비중이 높아 고객과 대면하는 경우가 많지는 않아서 고객 응대가 가능할 정도의 의상이면 충분히 편하게 입고 다닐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자유로운 복장이 수평적인 조직 문화에 확실히 좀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
와, 다음 리뷰도 진짜 할 말이 많습니다. 네, 발전적이고 수평적인 분위기 속에 일에 대한 애착을 가질 수 있다고 하시면서 업무 관련 커리어를 발전시키려는 분위기이고 회사에서도 장려하며 금융공기업치고 편안하고 부드러운 분위기의 회사라고 해주셨어요.
네, 아, 할 말 많죠. 일단 일에 애착을 가진다는 게 쉬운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애착이 생기니 일을 더 열심히 하게 되고 저는 그 자체도 자기개발로 이어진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입사 후 연수 때 우리 정말 많이 배웠잖아요.
맞아요. 칠 주간 진행하는 저희 신입 연수 과정에서 정말 많은 걸 배우고 느낀 것 같아요. 뭐 주택금융 관련 기본 지식도 잘 쌓였고,
또 유동화, 주택보증, 주택연금까지 주요 업무에 대해서 배웠는데 해당 업무를 담당하는 직원분들께서 규정부터 업무 매뉴얼까지 쉽고 친절하게 설명해 주셔서 어, 내용은 어려워도 이해는 잘 됐던 것 같아요.
저는 신입 연수 받으면서 애사심이 더 올라갔는데요. 연수 시설도 좋고 감포 바다뷰도 정말 좋고 무엇보다도 밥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저희가 살쪄서 나가잖아요.
전 그때 쪘던 살 빼느라 진짜 힘들었어요.
또 다들 너무 잘해주시고 동기들이랑 함께 하니까 교육도 너무 재밌었어요.
맞아요. 인재원에서 이렇게 열심히 배우고 지사에 와서 일을 하다 보니까 확실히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주택금융이 또 필요한 분들에게 좀 도움을 확실히 주는 업무다 보니까 더 많이 공부를 해서 적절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도 들고요. 또 저는 정책 모기지 그리고 주택연금, 심사와 사후관리까지 담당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업무 관련 법이라든지 규정을 좀 꾸준히 공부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퇴근 후에도 최대한 관련해서 공부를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직무연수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활용 중인데 최근에는 공사에서 주관한 채권관리 역량 강화 직무연수에 참여해서 전세제도 관련 주택임대차 보호법, 전세사기 피해 지원 제도에 대해서도 더 깊이 있게 이해하고 전문성도 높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자격시험별로 지원을 해주니까 관심 있는 자격증이 생기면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것도 좋아요. 어, 회사에서 자기 개발을 장려하니까 주어진 일만 하는 게 아니라 전문성 키워서 더 성장하고 싶은 마음이 커지더라고요.
어, 이제 마지막 리뷰인데 지금까지 저희가 한 이야기가 다 총집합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안정적이고 워라밸에 만족하며 길게 다닐 수 있는 회사라고 해주셨거든요. 직장 어린이집 이야기도 해주셨고요. 어, 다 맞습니다. 어, 다들 어떠세요? 길게 다닐 수 있다고 보시나요?
아, 저는 짧게 다닐 생각이었으면 입사하지도 않았습니다.
또 국민의 평생 주거 안정을 지원하는 저희 HF 아닙니까? 또 저희 직원의 평생 근무도 다양한 제도로 지원을 해주니까 당연히 길게 다닐 마음으로 입사를 했습니다.
이렇게 좋은 회사인 줄 알았으면 좀 더 일찍 들어올 걸 그랬어요.
또 지금은 저희 넷 다 결혼을 안 한 상태지만 결혼 후에도 또 아이를 낳아도 계속 다니기 너무 좋잖아요. 제 동기도 육아휴직에 들어갔다가 얼마 전에 아이도 건강하게 낳았다고 들었고 팀에서도 육아 시간 제도를 만족스럽게 잘 활용하시더라고요.
맞아요. 공감합니다. 제 주변에도 뭐 모성보호 등 출산 지원부터 육아휴직, 직장 어린이집까지 정말 잘 이용하시더라고요. 특히 저희 공사의 경우에는 자체 어린이집을 또 추가로 운영을 하고 있다 보니까 다른 비아이에프씨 기관 직원들보다는 좀 육아 걱정을 확실히 줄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공사에 태어나는 아기도 많아져서 예전에 비해 어린이집 경쟁이 세다고 듣긴 했는데 음, 그래도 믿고 맡길 수 있으니 맘 편히 일하면서 육아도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해외 사무소 근무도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지금 뉴욕, 런던, 그리고 싱가포르 사무소까지 있잖아요. 한 번씩 가보고 싶다고 생각할 것 같은데 어떠세요?
아, 저는 아직 영어 실력이 좀 부족해서 좀 먼 이야기 같긴 한데요. 기회만 된다면 뉴욕 사무소에서 근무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연수 기간 때 저희 공사에서 유료 어플 구독권을 지원해 주신 덕분에 간단한 회화 시도는 해볼 용기가 생겼거든요.
저도 기회만 생긴다면 진짜 꼭 도전해보고 싶어요. 저희 연수 때 통역사님 강의가 있었잖아요. 국제금융부에서 작성한 뉴스레터를 한번 읽어보라는 팁을 주셔서 그걸 통해서 많이 국제금융에 대한 이해도를 열심히 높이고 있습니다. 또 하반기에는 자기주도 연수로 어학 역량을 강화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요.
어, 저도 틈틈이 영어 공부를 하고 있는데 아, 경쟁자가 많네요.
그러네요. 일단 저까지 여기서만 세 명인데요. 어, 네. 일단 여기까지 잡플래닛에 올라온 리뷰에 대해서는 지금 에이치에프에 재직 중인 저희가 실제로 어떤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단순히 좋게 포장된 말이 아니라 정말 실제로 저희가 체감하는 현실이라는 것, 리뷰와 함께 오늘 영상으로 잘 전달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 오늘 촬영 어떠셨나요, 다들?
아, 제가 정말 만족스러운 회사 생활을 하고 있구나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고요. 진짜 에이치에프의 분위기를 전하는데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워낙 익숙해져서 약간 당연하게 느껴질 정도예요. 어, 그래도 다시 생각해보면 진짜 장점이 많은 회사 같아요.
그리고 입사를 꿈꾸면서 열심히 취업 준비하던 때도 생각나던데요.
저도 확실히 저의 이십팔 기 동기분들 생각도 많이 났습니다. 또 이제 곧 채용 시즌이잖아요. 이십구 기 후배님들이 될 분들에게 응원의 한마디 해드리면 어떨까요?
그럴까요? 저도 면접 준비하면서 합격자분들 영상 다 찾아봤었거든요. 그때 영상들이 저한테 다시 한번 동기부여가 됐었으니까 그럼 경진주임님부터 한번.
아, 먼저 하시는 줄 알았는데 <laughs> 지금은 많이 힘드시겠지만 조금만 더 힘을 내시고 또 이십구 기로 들어오셔서 인사하는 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화이팅!
막막하고 불안한 순간이 정말 많겠지만 꼭 스스로를 의심하지 마시고 끝까지 정진하셔서 HF 이십구 기 후배님으로 만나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에이치에프는 자율적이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정말 많은 곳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노력 그리고 열정이라면 꼭 합격하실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눅들지 말고 자신감 가지시고 에이치에프에 덤벼주세요. 합격하시고 회사에서 아는 척 해주시면 맛있는 밥 사겠습니다. 화이팅!
그리고 영상 보고 계신 다른 분들도 에이치에프에 많은 관심과 사랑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뿐만 아니라 HF 전 직원 모두가 고객님들의 주거 행복을 위해 열심히 노력 중입니다.
많은 응원도 부탁드리고요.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릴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